청년에 출세하고 또 중년에는 이별을 하고 또 다시 한번 일어서라는 운이긴 하지만 예전 같은 그런 인기몰이는 쉽지 않겠다.
음. 선생님, 이번 시간 신점 진행할게요.
네. 네.
여자 정씨.
이분은 사주가 세.
음,
쉬운 하나의 임자생인데 이분은 굉장히 머리가 좋아.
음,
지식도 많은 편이고 지혜롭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인덕이 많아. 그래서 어려움에 처하면 주위 사람들이 귀인이 돼서 도와줘.
어,
그런 천복이 있다. 이분은. 일단 이분 그러면 청산유수 입담이 뛰어나게 좋겠다. 방송, 언론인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아. 이분은.
음,
돈을 버는 사람이야. 돈이 있는 사람이고 돈을 차곡차곡 쌓아놓는 사람.
어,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청년에 출세하고 또 중년에는 이별을 하고 노년무재 그러지. 노년엔 굉장히 공허하고 허무하다. 사주가. 이분 같은 경우는 노년무재, 자기의 노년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이 사주가 그 누가 와도 이 주머니에 있는 돈을 꺼내지 못해.
어,
노년을 대비하는 금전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 이분은. 이분은 뭐 결혼을 했었어? 안 했어? 했었어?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분은 100% 이별이 있었을 거야.
사별이요.
사별.
네,
어쩔 수 없이 혼자가 되라는 사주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전성기만은 못해도 다시 활동을 하고 움직여라 하는 운기가 들어와 있어.
네,
그렇지만 조금 뜻대로 풀리지는 않겠다. 좀 천천히 가라.
음,
왜냐면 이분이 움직이면서 구설이 숨었다 나타나고 다시 또 구설이 나타났다 숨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돼. 그러니까 상처가 좀 클 것 같아. 이분. 그런 구설 때문에. 근데 이분한테는 그래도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조력자들이 주위에 참 많아.
네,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걱정 없이 좀 세상 밖으로 끌어내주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은 다시 활동을 하고 또 다시 한번 일어서라는 운이긴 하지만 예전 같은 그런 인기몰이는 쉽지 않겠다.
음, 음, 음.
인생에서 봤을 때 예전이 그럼 가장 전성기였네요.
그렇지.
어. 그리고 이분이 혼자 되셨다고 하셨는데 앞으로 뭐 재혼을 한다거나 이럴 수는 없을까요?
이분은 재혼을 안 하는 게 좋아. 뭐 어떠한 일이 있든지 간에 이분한테는 계속해서 내가 볼 때는 구설이 숨었다 나오고 숨었다 나오고 계속 나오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꼬리표처럼 달려있는 구설이야. 이분이 원래 뭘 잘못해서 구설이 나오고 우리가 말실수를 한다든가 어떤 행동에 문제가 생겨서 구설이 나온다든가 뭐 어떤 이슈가 될 만한 일들이 터져서 구설이 나온다든가 이런 게 아니라 이분은 이게 중년서부터 계속해서 나오는 구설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게 초년에 출세할 때 나오는 구설이 아니라 중년의 이별을 통해서 나오는 구설이기 때문에 새롭게 어떤 누군가를 만나면 또 숨어있던 구설이 다시 튀어나오고 다시 튀어나오고 하기 때문에 그 부담감을 안고 다시 재혼을 한다든가 이런 거는 상대방한테도 별로 좋지 않고 이분한테도 좋지 않을 것 같아.
아, 네.
내가 볼 때는 이 구설을 숨기기는 쉽지 않겠다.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부분이 제일 이분한테는 아킬레스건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분은요, 개그우먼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개그맨?
정선희 씨.
아, 정선희 씨 사주야?
네.
그러면 이거 사별이 그분이네?
안, 네. 이 이제
아니, 근데 활동하시잖아.
라디오가 중점적으로 되어 있고요.
응.
방송은 가끔 나옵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많이 시달리시죠, 댓글 이런데.
근데 너무 오래됐잖아. 그 일이.
네. 음.
근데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솔직히 연예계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도 엄청난 이슈였잖아요.
응. 맞아, 맞아.
근데 무슨 특별히 밝혀진 것도 없고 사실 그거에 대해서.
어.
근데 이분은 계속 시달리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분이 나와서 웃으면 또 웃는다고 뭐라고 할 거고, 그렇잖아.
예, 예, 그런 거.
또 우울하게 있으면 그럴 거면 왜 또 나와서 방송을 하냐 그럴 건데, 사람이 살면서 지나간 아픔을 자꾸 들춰내서 사람을 궁지로 몰아넣는 건 별로 좋은 게 아닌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어떠한 그때 그분이 돌아가신 걸로 인해서 이분의 어떤 잘못이 있었다거나, 만약에 그랬다면 그런 것들이 다 무슨 밝혀졌겠지.
이분이 그런 게 아닌데.
근데 꼭 이분이 가해자인 것처럼 사람들이 그렇게 하잖아.
음, 음. 거기다가 그분도 고 최진실 씨. 예, 엄청난 절친이에요.
그건 뭐야? 아, 최진실 씨하고, 어.
네. 그러니까 안재환 씨 가시고 최진실 씨가 가셨는데 그게 무슨 연관이 있다.
어, 어, 어. 아,
이런 이야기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가운데서 남편 잃고 친구 잃고
친구 잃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막 그 빚 같은 게 있었었는데,
음. 아, 이분이?
네. 남편이 두고 간 뭐 이런, 하여튼 여러 가지.
아, 아,
그래서 이제 그때 주위에서 다 도와줘가지고 그 경매로 넘어갈 것 같은 그 집을 구했대요.
아, 아, 아. 음,
시간이 지나면서 이분이 이제 갚았는데 그냥 어떤 분들은 갚지 말라고 계좌번호를 안 알려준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어, 어.
그렇게 일어난 거죠, 이분은.
이분은 귀인덕이 있어.
네. 저는 이분을 보면 여기까지 온 것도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멘탈이 약하면 정말 이분도 친구 따라서 갈 수도 있어.
음,
이렇게 힘든 시간을 너무나 대견하게 잘 견디고 방송에 다시 나왔잖아.
음,
그러면 너무 오랜 시간을 너무 진짜 외롭게 완전히 칩거하듯이 집 밖으로 안 나오고 살았잖아. 이제 이 정도 되면 이제 좀 용기 내서 다시 살아보라고 박수를 쳐줘야 돼.
음,
쉬운 하나야. 이제 곧 쉬운 둘 되는데. 너무 불쌍하잖아, 인생 자체가.
음. 앞으로의 운기는 좀 그래도
앞으로는 전성기만 못해도 다시 움직이고 활동하라는 운이 들어와 있어.
이분의 마음도 좀 밝아지실까요?
마음도 이제 많이 단련이 됐다고 봐야지.
음,
상처나고 또 그게 닦지 않고 상처나고 닦지 않고 이래서 굳은 살이 배긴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렇지만 그래도 굳은 살이 배겨도 누군가가 또 찌르면 아파.
음,
당연히 아플 수밖에 없어. 그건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자꾸 그런 일이 반복이 되면 예전에 그 힘들었던 시간을 이 사람은 또 다시 견뎌내야 돼. 그 시간들을 또 기억해내야 되고 또 지우려고 애써야 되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살면서 그런 악플이라든가 어떤 그 본인들의 생각을 다는 댓글이지만 그런 것도 사실은 조금 자제해야 돼. 꼭 흉기를 들고 사람을 찌르고 죽이고 이러는 게 꼭 상해를 입혀서 그렇게 하는 게 죄만 있는 게 아니라 난 그런 것도 굉장히 큰 상대방한테 모욕적이고 굉장히 아픈 상처를 주는 그것도 형벌이라고 생각하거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자제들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
좀 인생에서 겪지 않아도 될 그런 걸 했으니까 좀, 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 아, 갑자기 한숨이 나온다. 자, 안타깝지.
안타깝죠.
그래도 조금 박수 쳐주고 잘 되셨으면 좋겠어.
네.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